들려오는 소리가 기쁨을 주네. 언제나 함께 하고픈 H U B S.
연애의 참참견. 한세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이민입니다. 오늘이 두 번째 방송을 하는 날인데요. 대본을 쓰기 위해서 연애의 참견을 볼 때마다 늘 뒷목을 잡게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께는 최대한 적당한 수위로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늘 노력하고 있답니다. 노래 듣고 오늘의 사연 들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사연자. 첫 번째 코너인 오늘의 사연자는 연애의 참견에서 채택된 사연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코너입니다. 여기서부터는 고민녀의 사연을 일 인칭 주인공 시점에서 읽어드릴게요. 반전의 반전, 화도 나고 눈물도 나는 사연자분의 이야기를 같이 들어보시죠. 안녕하세요. 친구가 없어 늘 혼자였던 대학교 일 학년 시절, 그런 저를 무심히 챙겨주었던 세주 선배를 짝사랑하게 되었습니다. 어느 날도 세주 선배와 인사를 하고 헤어지려는 순간 술 약속 때문에 저를 만나러 온 제 고등학교 동창이자 짱친인 진서를 선배와 인사시키게 되었는데요. 사실 그날로 인해 제 짝사랑은 이뤄질 수 없게 되었습니다. 그 두 사람, 눈이 맞아버려 곧 연인 관계로 발전했기 때문입니다.
선배는 완벽한 이상형이었던 진서에게 푹 빠졌습니다. 알콩달콩한 모습에 가슴 아파하던 것도 잠시, 세주 선배가 군대를 전역하기 한 달 전 진서가 바람을 폈습니다. 어떻게 한 달을 못 참고 그새 딴 남자를 만나냐? 이건 저에게 기회였을까요? 저는 그때마다 선배와 술을 마시며 위로해 주었죠. 덕분에 괜찮아졌다며 진서는 다 잊었다며 선배는 제 마음을 받아줬습니다. 어렵게 성사된 선배와의 연애는 마냥 좋을 줄 알았죠. 그러나 진서와 연애하던 친절한 선배의 모습은 눈 씻고 찾아, 찾아봐도 없었습니다. 저를 사랑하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았죠. 또 하루는 데이트 장소에서 선배를 기다리던 중 진서야! 저를 향해 전 여친 이름을 부르며 달려왔습니다. 이게 끝이면 좋겠는데요. 그날 밤 전화가 왔어요. 진서였습니다. 저에게 어떻게 선배를 만날 생각을 했냐며 온갖 욕설을 퍼부었습니다. 알고 보니 선배는 매일 진서에게 보고 싶다며 연락을 했던 것이죠. 모욕감보다 더 큰 배신감에 당장 선배를 만나서 화를 내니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더군요. 그냥 이 자리에서 끝내. 마음 정리될 때까지 기다릴 거야 말 거야. 선배를 너무 사랑해서 쉽게 못 놓고 있습니다. 저 어떡하죠? 참견 토크쇼. 두 번째 코너인 참, 참, 참견 토크쇼는 사연자분의 이야기를 토대로 의견을 말해보는 저만의 토크쇼입니다. 다 같이 참견 좀 해볼까요? 오늘의 사연은 참 가슴 아픈 짝사랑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. 분명 사연자분도 속으로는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알고 있음에도 한 사람을 너무 많이 오래 좋아하다 보니 놓지 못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사랑도 친구도 잃을 거라는 두려움에 갇히기보다는 얼른 그 복잡한 관계에서 벗어나 좋은 사람을 만나기를 바랍니다. 연애의 참견 엠씨분들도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셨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참견을 해주고 싶으신가요?
연애의 참참견 어떠셨나요? 다음엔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팩트폭행 참견을 가져오겠습니다. 꼭 기다려주세요. 지금까지 프로듀서 아나운서 이민, 엔지니어 김효은이었습니다.
들려오는 소리가 기쁨을 주네. 언제나 함께 하고픈 H U B S.